당신의 마음을 촉촉한 단비로 적셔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관계단비티비 정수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릴 때부터 정말 많이 고민했던 부분이었는데요. 포기하지 않는 법을 주제로 단비 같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한번 시작한 일을 늘 끝까지 완수하시나요? 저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학창시절 포기를 잘 안 하는 친구들은 확실히 성적이 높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떤 종류였냐면요. 시험을 치르고 나면 항상 후회를 했습니다. 평상시에 공부 좀 미리미리 해놓을 걸. 그리고 시험이 끝난 다음 날부터 계획표를 세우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시작하려는 자세는 참 좋았죠. 그런데 그 계획이 일주일 정도 지나면서 서서히 깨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에는 계획을 짰다는 생각조차 내 기억에서 사라지고 그냥저냥 수업과 숙제만 겨우 해내는 수준으로 지냅니다. 다음 시험은 또다시 찾아오고 저는 예전과 같은 패턴의 벼락치기 시험 공부를 합니다. 날밤을 새고 공부해도 시험 범위를 마스터하기엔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커피를 마셔가며 공부에 몰두하지만 결국 또 똑같은 후회로 시험을 마쳤습니다. 이런 일은 사회생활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좋은 회사에 취업하기 위해 쌓아야 하는 스펙들 중 가장 기본이었던 토익 공부도 시작은 거창했지만 끝은 흐지부지. 모든 범사에 다 이런 식으로 살다 보니 당연히 취업이 잘 될 리가 없었죠. 결국 계약직으로 취업하고 정규직과 같은 고급 노예에도 끼지 못한 채 노예 중에 노예로 살았습니다. 저도 제 문제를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포기하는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조금만 힘들면 포기하고, 더 재밌는 일이 생기면 포기하고, 졸려서 포기하고, 내 기분이 나쁘다고 포기했으니까요. 저는 자기계발서와 동기부여 강의를 참 좋아했는데요. 읽을 때는 나도 이 저서의 주인공처럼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만 같고, 강의를 들을 때는 나도 이 강사처럼 성공해서 저 자리에 서야겠다는 꿈이 가슴 가득 차오릅니다. 그런데 내 현실의 삶으로 돌아오면 어김없이 포기의 저주에 휘말려 버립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왜 나는 포기를 멈출 수 없을까? 이랬던 제가 팔 년 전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사실대로 말씀드리자면 팔 년 동안 무언가를 포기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이런 제 변화가 정말 놀랍습니다. 단 일 년, 단 일 개월도 포기 없이 살아본 적 없던 제가 팔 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내가 계획한 것은 끝까지 하면서 살았다는 것이 정말 기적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뼛속 깊이 의지박약이었던 제가 어떻게 포기의 저주를 끊을 수 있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포기의 저주를 무작정 끊자고 결단하기 이전에 나라는 사람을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나 자신을 아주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부분은 내가 절대 바뀔 수 없는 부분이라고 굳게 믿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은 내가 정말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저는 제가 뼛속 깊이 의지박약이고 그것이 유전적 영향이든 자라온 환경의 영향이든 이런 제가 절대 바뀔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나를 정확히 알고 보니 저는 원래부터 의지박약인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굳게 믿었던 저에 대한 틀 자체가 깨져버리는 순간부터 저는 의지박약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팔 년 동안을 아무리 고민하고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절대 몰랐던 사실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나 자신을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 나를 알기 위해선 나의 부모님을 알고 나의 가정 환경을 알아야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나의 문제를 해결하기엔 미스테리한 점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누구나 유독 나에게 있어 너무나 어려운 문제, 부모님에게 물어봐도 친한 친구들에게 물어봐도 심리 상담을 받아봐도 속 시원하게 해결되지 않는 나만의 문제가 있습니다. 별의별 방법을 다 해봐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있습니다. 바로 나를 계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겨지지 않으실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저는 절대로 그 사실을 믿지 않았고 절대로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에게 뭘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정상이 아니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렇게 제 이성을 끌어모아 거부하고자 했던 그 하나님이 나의 이성을 단숨에 무력화시키고 내 가슴 깊은 곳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영원한 아버지란다. 이 음성은 너무나 확실해서 아무리 의지가 강한 사람일지라도 절대로 이의 제기를 할 수 없는 음성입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음성을 들었더군요. 심지어 저보다 백 배는 의지가 강한 과학자, 지식인, 사업가 등 수많은 성공한 사람들 중에도 말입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음성은 누구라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 끝을 알 수도 없고 차원을 알 수 없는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라는 존재를 알기 위해 나의 존재를 뛰어넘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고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 사랑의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을 통해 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은 그 어떤 사람도 의지박약으로 만든 일이 없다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지 우리가 악마에게 속아 부정적인 모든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그 악마는 사람의 존재를 아주 아주 슬프게 만들어 버렸는데요. 사람에게는 누구든지 해결되지 않는 어떤 문제가 있다고 믿어버리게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저의 경우 의지박약으로 인해 삶에서 성취감이 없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는데요. 어떤 사람은 본인의 의지가 너무 강해서 인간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집안에 내려오는 고질병으로 인해 늘 두려움에 떨며 살아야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가난의 저주에 사로잡혀 항상 돈이 모일만 하면 없어지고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돈이 새어나가는 일만 생기는 가난의 문제를 안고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람의 문제를 헤아리자면 끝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게 지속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너에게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도 준 적이 없단다. 그렇습니다. 사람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스스로 불러온 것입니다. 태초에 사람이 악마인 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이 절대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은 이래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는 귀를 닫고 악마의 그럴듯한 속삭임에는 홀린 듯이 수긍해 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아무리 성공한 사람도 자신만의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단지 그 문제를 가리거나 혹은 인생이 다 그런 거지 하며 문제 자체를 덮어버렸기 때문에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을 뿐이죠. 그러면 지금부터 저는 어떻게 이 풀리지 않는 의지박약의 문제를 해결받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이후 이제 내 모든 삶을 하나님께 올인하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진리임이 믿어졌고 이 선택이 나에게 가장 유익이 되는 길이고 내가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길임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의 가르침에 따라 모든 것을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악마는 저를 이렇게 하나님께 빼앗기고 싶지 않아서 집요하게 따라다니며 속삭였습니다. 너도 너의 삶을 살아야지. 그러다 안 되면 어떻게 할래? 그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등등. 내 맘대로 살다가 망했던 과거 습관을 다시 넣어주려고 했습니다. 습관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요. 저는 조금만 힘들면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최후에는 포기했던 그 습관이 뼛속 깊이 자리 잡아서 하마터면 다시 과거로 돌아갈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 받은 특별 훈련 덕분에 이 난관을 이겨낼 수 있게 되었고 이십팔 년간 나를 괴롭혔던 포기의 저주가 내 몸에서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인내의 결실은 성취감으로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성취감이라고 한다면 한 남편의 아내로서, 아이들의 엄마로서, 여자로서 얻은 성취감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제가 현모양처는 절대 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집안에서도 알아주는 나만 생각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누군가를 위해 사는 것 자체가 익숙치 않았던 사람입니다. 물론 제가 지금 현모양처라는 건 아니지만 남편의 끼니, 특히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식사는 정성껏 챙겨주고 적어도 남편이 집에 오면 사회생활 하면서 받은 스트레스는 다 내려놓고 마음만은 편안하게 만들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저는 남편을 내조하는 것이 결혼한 여자의 희생이라는 고정관념이 있었는데요. 내조는 희생이 아니라 여자로서의 나를 발견하고 성숙하는 일임을 알게 되면서 여자로서의 삶에 큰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 저는 제가 출산과 육아를 절대 잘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믿었는데요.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셋째까지 순산 후 넷째 출산을 앞두고 있고 짧고 굵은 육아 기간 동안 저만의 노하우가 생기면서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꽤나 쉽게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 저의 또 다른 큰 문제였던 건강의 문제가 해결되었는데요. 허약 체질이었던 제가 지금은 강인한 체력으로 바뀌었고 점점 더 좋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 외에도 제가 그동안 하고 싶어도 도전하지 못했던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구독자는 많지 않지만 글쎄요, 저는 왠지 모르게 잘 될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직은 부족한 점이 많긴 하지만 저는 앞으로 멈추지 않고 기도하고 공부하며 제 유튜브를 발전시킬 예정이고요. 언젠가는 많은 사람들이 제 채널의 진가를 알게 될 것이라는 내면의 자긍심이 오늘도 기쁘게 이 원고를 쓰게 합니다. 이렇게 저는 나를 계획하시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 나도 몰랐던 나에 대해 정확하게 알게 되었고 지금은 이렇게 포기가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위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과거에 참 많이 힘들었던 부분, 의지박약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에 대해 전하려고 합니다. 그 명확한 방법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성경 속에서 명확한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꿈을 이룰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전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 첫 번째 방법은 항상 기뻐하라입니다. 여러분은 일을 즐기는 사람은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렇듯 내가 꿈을 이루기 위해 해야만 하는 지금의 일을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하면 당신은 꿈을 이룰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자신이 이루고자 할 꿈과 목표에 집중한 사람은 실제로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그 꿈을 이룰 방법만 생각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일에 매이지 않고 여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 돈을 벌기로 작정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분은 이십사 시간 자신의 꿈을 이룰 생각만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생각은 새벽 기상, 아침 운동과 같은 생활 패턴의 변화로 이어졌고, 그렇게 몸과 정신이 단련되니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올라 쉬지 않고 그 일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정말 돈이 모이기 시작했고 점점 돈에서 자유해지면서 그의 꿈에 가까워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범사에 감사하라입니다. 예전에 티비에서 연예인 박보검 씨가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왜 그렇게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하냐고 물었더니 그의 대답이 놀라웠습니다. 감사를 하니까 정말 감사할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러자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감사 바이러스가 전이되어 다 같이 감사를 외치는 모습이 참 훈훈했습니다. 그 젊은 연예인이 깨달은 것은 감사의 축복입니다. 제가 포기를 아주 잘하던 과거에는 절대 몰랐던 진리죠. 저는 어떻게 나에게 지금 뚜렷한 성과도 없고 좋은 일도 없는데 감사를 해야 하는 이유를 몰랐고, 감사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가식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거짓말인 줄 알았죠. 그런데 지금 저는 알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사람은 감사할 수 있음을요. 나도 모르는 사이 지금도 저는 호흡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데요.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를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호흡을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입니다. 감사의 힘은 실로 놀랍습니다. 내가 감사를 외칠 때마다 정말 감사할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더욱 감사하게 되고 감사하면서 살다 보니 나도 모르게 꿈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함으로 당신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이 말씀의 바로 다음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세 가지 꿈을 이루는 방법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꿈을 향해 가는 당신에게 지치지 않는 에너지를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또 꿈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는 악마의 속삭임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당신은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 무엇도 당신을 포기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누구나 아름답습니다. 누구나 희망이 있습니다. 이상 메마른 마음에 단비 같은 소식을 전하는 관계단비티비 정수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